뭐야, 누구세요?
저 지훈이 친구 박민지인데요.
자기야, 많이 아파? 그렇게 민지 씨가 남자면 남자라고 빨리 좀 말하지 그랬어. 미안해. 내가 중립기어를 좀 더 세게 박았어야 했는데. 뭐? 이런 내 모습도 사랑스럽다고? 아잉, 자기도 참.
하하하, 살다 보니 이런 오해도 생기네요.
그러게요. 아니, 저는 이름이 너무 여성스러우셔가지고. 아, 잠시만요. 친구한테 전화가 와서. 여보세요.
어떻게 됐어? 남친 조졌어?
아이, 미친년아! 니 때문에 괜히 오해했잖아.
오해? 무슨 오해?
박민지 남자잖아!
어, 그치, 남자지. 내가 얘기 안 했나?
안 했어, 이 씨팔년아! 남자끼리 술 마시고 피곤하면 모텔 갈 수도 있는 거지, 뭔!
박민지 게이야!
뭐?
박민지 게이라고!
어, 뭐야?
뒤져, 이 씨팔년들아!